수천 마리의 야크소를 생산하는 과정에서 용감한 농부들은 산봉우리가 구름 위로 솟아있는 숨 막힐 듯 아름다운 고지대에서 끝없는 어려움과 발견에 직면합니다. 야크소는 농업에 사용되는 동물일 뿐만 아니라 매우 매혹적인 문화적 여정을 함께합니다. 이제 이 이야기를 마쳤으니 농부들이 수천 마리의 야크소를 사육하는 히말라야 주변 지역을 탐험해 보겠습니다. 실제로 매년 사육되는 야크의 정확한 수를 파악하기는 어렵습니다. 지리적 위치, 기상 조건, 농장 규모, 시장 수요 등 다양한 요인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티베트, 인도, 네팔에는 수천 마리의 야크를 사육할 수 있는 대규모 농장이 여러 곳 있습니다. 대부분의 야크가 이 지역에서 사육됩니다. 야크는 히말라야 산맥의 원산지인 소의 한 종류로 높은 고도와 혹독한 기후 조건으로 유명하며 이러한 환경 덕분에 내구성이 뛰어나고 강인한 품종이 개발되었습니다. 두꺼운 털, 굽은 뿔, 그리고 유연한 몸 덕분에 야크들은 강인함과 혹독한 환경에서 살아남는 능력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티베트의 농부들은 단순히 농사를 짓는 것이 아니라 여러 세대에 걸쳐 이어져 온 전통을 계승하고 있습니다. 고원지대에서는 여름 내내 야크들이 마음대로 돌아다니며 풀을 뜯습니다. 밭을 갈고 콩이나 보리를 심기 위해 봄에 한번 집으로 데려옵니다. 그 다음에는 산으로 다시 보내져 겨울이 올 때까지 풀을 뜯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놀라운 여정이 시작됩니다. 마을 사람들은 말을 타고 야크를 찾아 집으로 데려옵니다. 야크종의 소들이 계곡 곳곳에 흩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농부들은 야크를 찾기 위해 수많은 산을 횡단해야 합니다. 밤이 되면 사람들은 몸을 녹이기 위해 불 주위에 모여들고 해가 뜨면 다시 돌아와 긴 여정을 시작합니다. 농부들이 야크소를 찾을 때면 두 마리에서 아홉 마리씩 작은 무리를 지어다니는 모습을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오랜 경험을 가진 농부들은 야크가 주로 먹이를 찾는 지역으로 이동합니다. 그들은 마지막 야크를 찾을 때까지 사냥을 계속하고 마지막 야크를 찾으면 모든 야크를 마을로 데려옵니다. 히말라야 잔스카르 지역에 위치한 샤다이 샤데이라는 마을은 일십이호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기온이 떨어지면서 강물이 얼어붙는 조짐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초창기 샤다이족은 마을 주변 나무에서 나무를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게다가 이 시기에 야크소는 체력이 향상됩니다. 엄청난 양의 나무를 등에 지고 다닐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마을로 돌아오기 위해 험난한 경사와 산을 넘을 수 있습니다. 이 행사는 마을에서 매년 열리는 또 다른 행사로 겨울철 사람들의 생존과 관련이 있습니다. 기온이 영하로 떨어질 때는 체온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부엌에서 타오르는 불을 유지하기 위해 사람들은 상당한 양의 나무를 모아 집안에 보관해야 합니다. 장작과 기타 짐을 운반할 때 사람들은 야크의 등에 있는 공간을 최대한 활용합니다.
게다가 더 많은 양의 장작을 직접 씻기도 합니다. 사람들과 야크소들의 모임은 계속됩니다. 그들은 이곳에 도착하기 위해 많은 여정을 했습니다. 장작을 발견하면 다가오는 겨울을 대비하기 위해 서둘러 집으로 돌아갑니다. 티베트인들은 봄에 밭을 갈 뿐만 아니라 이동수단으로도 야크소를 이용합니다. 또한 야크는 힘을 이용해 물건을 나릅니다. 자유롭게 풀을 뜯을 수 있는 환경 속에서도 야크소는 에너지 생산 시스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야크는 풀을 먹은 후 사막에서 건조된 똥을 만들어내는데 이는 최적의 연료원으로 활용됩니다. 사람들은 이러한 방식으로 야크 똥을 수거하여 주거와 요리에 활용합니다. 티베트의 농부들은 가축 생산에 있어 저지대 농부들과는 다른 어려움을 겪습니다. 추운 지역과 긴 겨울로 인해 천연 식량 자원에 대한 압박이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농부들은 야크떼를 악천후로부터 보호하는 기술에 능숙해져야 합니다. 기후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티베트의 농부들은 매일 지역 사회의 부족한 기반 시설을 극복해야 하는 과제에 직면합니다. 길 찾기가 어려운 도로는 운송을 어렵게 만들고 이는 물류와 의료 측면에서 문제를 야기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농부들의 인내심과 일에 대한 애정은 그들이 직면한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줄어들지 않습니다. 그들은 야크소의 생존을 보장하는 행위가 단순한 소명이 아니라 그들의 문화적 유산의 일부를 보호하고 보존하는 수단이라는 것을 이해하고 있습니다. 야크소는 고지대에 위치한 네팔 산악 지역에서 농부들에 의해 방목되고 있습니다. 야크는 주로 히말라야 산맥에서 자생하는 풀과 식물을 주식으로 합니다. 농부들은 산의 이점을 활용하여 비옥하고 맛있는 목초지를 경작합니다. 이 목초지는 야크소에게 필수적인 영양 공급원이 됩니다. 이 대초원의 동물들은 풍부한 자연 덕분에 혹독한 환경에서도 보호받고 생존할 수 있습니다. 농부들은 번식 과정에서 암컷 야크에게 세심한 보살핌을 제공하여 무리의 잠재력을 극대화하고 유전적 다양성을 유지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또한 어미 야크가 새끼를 돌볼 수 있도록 노력합니다. 이 시기에 농부들은 야크 젖으로 버터를 만들고 이 버터로 유명한 버터차를 만들어 고지대에서 겪는 추위를 이겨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썩은 버터로 양초를 만들어 불을 밝히는 데 사용합니다. 야크털은 농부들이 신발과 따뜻한 옷을 만드는 데에도 사용됩니다. 반면 현대 야크 사육의 주된 목적은 고기 생산입니다. 숨 막힐 듯 아름다운 히말라야 고원 위로 새벽이 밝아오면 야크 무리는 매일 새로운 여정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농부들의 희생과 일상생활 속에서 보여주는 회복력은 당신이 보는 아름다운 모습 뒤에 숨겨져 있습니다. 중요한 날에만 고기를 먹지만 농부들은 야크소를 몰면서 우유도 짜곤 합니다.
이는 이미 부족한 식량을 보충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렇게 간단한 저녁 식사는 앞으로 다가올 긴 하루를 위한 에너지를 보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농부들이 몰이하는 동안 해야 할 일은 멀리서 야크 소들이 먹이와 물을 먹는 모습을 지켜보는 것뿐입니다. 겉보기에는 단순한 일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실제로는 육체적으로 가장 힘든 직업입니다. 결국 집 근처 목초지가 말라붙어 새로운 지역을 찾아야 했습니다. 마을 근처에서 풀이 다시 자라기 시작할 때까지 여정은 더욱 길어졌습니다. 네팔의 작별 인사를 신비로운 인도로의 여정을 계속하세요. 이 지역에서 야크소는 단순한 동물이 아닙니다. 오히려 생명력과 인간과 대자연 사이의 연결고리를 상징합니다. 그 이유는 이 지역 농부들이 경제적 이득을 창출할 뿐만 아니라 산악 생태계의 온전함을 보호하고 토양을 비옥하게 하며 토양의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 야크소를 사육하기 때문입니다. 열대 기후, 특히 긴 건기에는 자연 식량을 구하기가 어렵습니다. 인도라다크의 농부들은 수십 년 동안 혹독한 자연 환경에 노출된 야크 떼를 살리기 위해 고군분투해 왔습니다. 반면 이러한 자연 환경에서 생활하는 것은 고기의 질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이유로 야크 고기는 뛰어난 품질과 뛰어난 영양가를 지닌 요리로 여겨집니다. 낮은 지방 함량과 높은 단백질 함량, 그리고 풍부한 필수 아미노산 덕분에 야크 고기는 건강에 매우 유익합니다. 품질 좋고 특별한 식사를 원하는 고객들은 야크 고기 사업의 주요 타깃 고객입니다. 야크 고기는 고급 레스토랑이나 전문 매장 등에서 독특하고 매력적인 요리를 만드는 데 자주 사용됩니다. 거대한 산 바로 아래에 위치한 이 지역에는 여전히 농부들이 있으며 그들은 야크 떼와 함께 부지런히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요인 덕분에 고산지대는 매우 독특한 모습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히말라야 지역의 야크 농장은 인간의 적응과 인내를 보여주는 가장 놀라운 사례 중 하나입니다. 제 생각에 야크 농장은 단순한 경제활동을 훨씬 넘어 사람과 그들이 사는 환경 사이의 유대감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이 농부들은 단순히 가축을 기르는 데 그치지 않고 문화적 유산을 보존하고 지구상에서 가장 혹독한 환경 속에서도 섬세한 생태적 균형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는 저지대 농업이 요구하는 수준을 훨씬 뛰어넘는 어려움에 직면한 야크 농부들의 회복력과 헌신에 깊이 존경을 표합니다. 극심한 기후, 열악한 사회 기반 시설, 그리고 현대 자원에 대한 제한된 접근성은 모든 성공이 쉽지 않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헌신은 지역 사회뿐 아니라 정부와 세계 시장에서도 인정받을 만합니다. 이러한 삶의 방식을 보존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실험실에서 단순히 복제하거나 산업형 농업으로 대체할 수 없는 여러 세대에 걸쳐 이어져온 전통 지식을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동시에 해결해야 할 시급한 문제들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기후변화는 야크가 의존하는 취약한 생태계를 불안정하게 만들어 목초지 감소와 식량 경쟁 심화로 이어질 위험이 있습니다. 과도한 방목이 제대로 관리되지 않으면 토지 황폐화를 가속화하고 회복을 더욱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야크 생산물 수요 변동으로 안정적인 수입원이 없어지면 농부들은 경제적으로 취약해질 수 있습니다. 지속가능한 개발 프로그램을 통해 이러한 농부들을 지원하는 것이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정부와 엔지오는 야크 제품의 손실을 줄이고 품질을 향상시키기 위해 더 나은 인프라, 수혜 서비스, 그리고 저온 유통 물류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 생태 관광과 농장에서 식탁까지 활동을 장려하면 농부들에게 추가적인 수입원을 제공하는 동시에 방문객들에게 야크 목축의 문화적, 생태적 중요성을 알릴 수 있습니다. 더욱이 현대 과학을 신중하게 적용할 여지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유전적 다양성을 저해하지 않으면서 무리의 회복력을 강화하기 위해 선택적 교배를 활용하거나 과도한 이용으로부터 초원을 보호하기 위해 순환 방목 시스템을 도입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러한 해결책은 지역 관습을 존중하여 설계된다면 생산성과 지속 가능성을 모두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저는 야크 농사를 히말라야 정체성의 대체 불가능한 부분으로 봅니다. 야크 농사는 생계수단이자 독특한 산악 생태계에 대한 관리의 한 형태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국제사회가 이 농부들을 단순히 고기, 우유, 양모를 생산하는 생산자로서가 아니라 인간과 자연을 가장 순수한 형태로 연결하는 삶의 방식의 수호자로 소중히 여겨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야크 농사를 지원하는 것은 문화를 보존하고 생물 다양성을 보호하며 미래 세대가 인간, 동물, 그리고 고원의 놀라운 공존을 계속 목격할 수 있도록 보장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느 나라가 뱀고기를 가장 많이 소비하는지 묻는 질문에 주저없이 어느 나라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인구가 많을 뿐만 아니라 세계에서 가장 특이한 식량원을 섭취하는 중국이 바로 이러한 현상의 원인입니다. 중국의 여러 농장은 독이 있든 없든 뱀을 양식하여 식량이나 약으로 사용하기 위해 위험을 감수하고 있습니다. 이제 중국 농장에서 사육되는 뱀에 대한 관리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중국 사람들은 왜 뱀을 키울까요? 중국 저장성의 한 마을에서는 일백육십여 가구가 식량과 약품을 제공하기 위해 매년 삼백만 마리가 넘는 뱀을 함께 기르고 있습니다. 코브라, 독사, 비단뱀은 이 작은 마을에서 흔히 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 지역 수천 명의 사람들에게는 삶의 터전이기도 합니다. 농업에만 의존하는 작은 마을은 뱀 사육 덕분에 수백만 달러의 수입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중국의 뱀 사육은 전통적인 산업이 아닙니다. 오히려 시장의 수요와 기술 발전에 따라 발전해온 관행입니다. 처음에는 농부들이 야생뱀을 포획하여 한의학 전문 약국에 판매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야생에서 발견되는 뱀의 수가 감소했고 이는 뱀의 가격 상승으로 이어졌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깨달은 농부들은 연구를 시작하고 농장에서 뱀을 성공적으로 번식시켜 막대한 수익을 올렸습니다. 그 이후로 뱀 사육은 다양한 지역으로 확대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의 결과로 세계 유일의 사업이 탄생했습니다. 수백만 마리의 뱀이 식량이나 전통약재로 생산됩니다. 이 뱀들은 국내 판매뿐만 아니라 미국, 독일, 일본, 한국 등으로도 수출됩니다. 뱀 사육을 할 때는 다른 축산업과 마찬가지로 뱀 농장에서도 품종 선정에 세심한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짝짓기 후 뱀은 삼십 일에서 삼십오 일 사이에 알을 낳으며 암컷 뱀 한 마리는 한 번에 일십이 개에서 이십일 개의 알을 낳습니다. 부화 방법은 비교적 간단합니다. 먼저 봄박스 안에 흙을 한 겹 깔고 습도를 이십오, 삼십 퍼센트로 유지합니다. 다음으로 흙 위에 모래를 얇게 덮습니다. 마지막으로 모래 위에 뱀알을 고르게 놓습니다. 어린 뱀은 알을 낳은 후 약 칠십, 칠십오 일이 지나면 알에서 나옵니다. 당연히 뱀알을 낳는 부화 기간 동안에는 뱀알을 주의 깊게 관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손상 징후가 발견되면 즉시 제거해야 합니다. 뱀을 키울 때는 온도와 습도 등의 환경에 주의를 기울여야 하므로 케이지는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하도록 설계해야 합니다. 뱀은 너무 덥거나 추운 온도에서 죽을 수 있으므로 각 번식 구역에는 여러 개의 케이지를 설치해야 합니다. 각 케이지에는 뱀 한 마리가 들어있습니다. 번식기에만 성행위를 해야 합니다. 철이나 나무 망사로 만든 벽돌과 문을 사용하여 뱀 케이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 독사들이 우리를 벗어나 사람이나 동물에게 해를 끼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동물들이 먹이를 먹고 물을 마실 때만 우리를 열어야 합니다. 번식하는 뱀에게 공급되는 먹이의 종류는 뱀의 종에 따라 다릅니다. 다른 종류의 뱀에게는 신선한 고기나 개구리 고기를 줄 수 있지만 독사는 닭고기, 개구리, 물뱀을 먹습니다. 독사를 독사라고 합니다. 케이지에 갇혀있는 치명적인 뱀에게 먹이를 줄 때는 각별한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는 것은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광저우 지역은 오랫동안 뱀을 먹어온 관습으로 인해 중국 전역에서 뱀 식용에 있어 가장 권위 있는 지역으로 여겨질 수 있습니다. 뱀의 모든 신체 부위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육류 소비는 광둥성의 일부 성에서 전국의 다른 모든 성 및 도시로 확대되었습니다. 육류는 레스토랑과 카페테리아에서 최고급 요리로 여겨집니다. 중국 정부는 매년 십 톤 이상의 살아있는 뱀을 소비합니다. 또한 뱀과 기타 건강보조식품으로 만든 약주에 대한 수요도 상당합니다. 뱀독은 항응고 및 혈액응고 효과, 그리고 혈소판 응집 억제 효과와 항암 효과로 인해 매우 귀중한 액체로 명성을 얻었습니다. 진통제와 지혈제를 분리하고 정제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뱀 물림 치료에 사용되는 특수의약품인 항독제 제조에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뱀독은 현대의학에서 의약품과 혈청 생산에 매우 귀중한 자원이기 때문에 뱀독 추출은 농부들에게 중요한 경제적 기회의 원천이기도 합니다. 뱀 사육을 통해 매년 수만 달러를 벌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뱀 가죽은 패션업계에서도 인기가 높으며 매우 높은 가격에 판매될 수 있는 작은 제품을 만드는 데 사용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품목의 예로는 시계줄과 벨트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뱀 사육이 다양한 용도로 활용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잠재적인 치명적 결과를 인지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뱀 사육은 뱀에게 주요 수입원이 되어 자신과 가족을 부양할 수 있게 해줍니다. 사회에서 뱀 관련 제품에 대한 수요가 있는 한 뱀 사육 산업은 계속해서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간단히 말해서 제 생각에 중국의 뱀 사육은 매혹적이면서도 논란의 여지가 있습니다. 제 생각에 이는 경제적 기회, 문화적 전통, 그리고 윤리적 책임 사이에 더 광범위한 갈등을 반영합니다. 한편으로는 이 산업이 수천 가구에 안정적인 수입원을 제공하여 많은 사람들을 빈곤에서 벗어나게 하고 고도로 전문화된 농업 분야를 만들어냈다는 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뱀 제품 고기, 가죽, 독 등은 상당한 시장 가치를 지니고 있으며 전통의학뿐 아니라 현대 제약 및 패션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경제적 관점에서 볼 때 이러한 변화는 기존 농업만으로는 생존하기 어려웠을 마을 전체를 번영하는 중심지로 탈바꿈시켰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러한 관행이 식문화, 인간의 위험, 그리고 동물 복지에 대한 심각한 의문을 제기한다고 생각합니다. 기존의 가축과 달리 뱀은 본질적으로 위험하기 때문에 농부들은 끊임없이 치명적인 물림의 위협 속에서 일해야 합니다. 제 생각에 이러한 현실은 취약한 노동력을 이윤 추구하는 불필요한 위험에 노출시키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더욱이 뱀 사육은 야생 뱀을 포획하는 것보다 파괴적인 측면이 적지만 수백만 마리의 파충류를 대량 번식시키는 것은 생태적, 윤리적 딜레마를 야기합니다. 이는 세계 여러 지역에서 설치류 개체수를 조절하여 생물 다양성 유지에 여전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종의 대규모 상품화를 정상화하는 것입니다. 문화적 관점에서 저는 뱀고기 소비와 뱀 관련 제품 사용이 중국 특정 지역에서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통만으로 심각한 건강 및 윤리적 문제를 안고 있는 이 산업의 존속을 정당화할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세계 식량 안보와 지속 가능성이 시급한 문제인 이 시대에 더 안전하고 논란의 여지가 적은 대체 단백질 공급원이 식량 또는 약용 자원으로서 뱀에 대한 의존을 점진적으로 대체할 수 있을지 탐구해볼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잠재적 해결책으로 뱀 사육 관행에 대한 더욱 엄격한 규제와 감독을 주장하고 싶습니다. 여기에는 농부들을 위한 안전기준 강화, 윤리적 사육 지침, 그리고 고위험 산업에 대한 과도한 의존을 방지하기 위한 생산 규모 제한 강화가 포함됩니다. 또한 뱀독의 합성 대체 물질 연구에 대한 투자는 현대의학의 요구를 충족하는 동시에 이 산업에 대한 압력을 줄일 수 있습니다. 결국 뱀 사육이 계속 번창하는 이유를 이해하지만 장기적인 사회적, 윤리적, 생태적 비용을 수반하는 단기적인 경제적 해결책으로만 볼 수밖에 없습니다. 저에게 진정한 과제는 이 산업의 성공을 축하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인간과 자연 모두에게 가장 책임감 있는 길인지 비판적으로 질문하는 것입니다.